안녕하세요. 주 목사입니다. 매주 목요일 신앙서적 한 권을 추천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한 권의 만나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정용섭 지음 설교란 무엇인가입니다. 본서는 한국교회의 강단이 청중 중심주의에 빠져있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하여 설교의 본질을 붙들 것을 권면하고 방법론에 치중하는 설교자들에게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이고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설교란 무엇인가에 대해 설명하는 책입니다. 저자인 정용섭 목사님은 한국교회 안에서 설교 비평의 장을 여셨고 협성대학교 영남신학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대구 성서 아카데미 원장과 샘터교회 담임 목사로 시무하고 계십니다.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강 설교 가능한가? 제이 강 한국교회 강단 무엇이 문제인가? 제삼 강 나열식 설교를 넘어서, 제사 강 성서 텍스트의 침묵, 제오 강 설교와 조직신학, 제육 강 성서에는 세계가 있다, 제칠 강 해석 없이 설교 없다, 제팔 강 성서 해석과 인문학, 제구 강 인문학적 성서 읽기, 제십 강 자의적 성서 해석을 넘어, 제십일 강 설교와 성령, 제십이 강 설교의 영성, 제십삼 강 구원론적 설교, 제십사 강 설교의 즐거움, 제십오 강 당신의 설교는 어떤데, 제십육 강 나의 설교 준비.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적으로 어린아이 같은 우리가 짊어지기에는 설교라는 짐이 너무 무겁지 않은가? 진리의 영인 성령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당장 질식하고 말지 않겠는가? 이와 달리 설교 행위를 소풍 나온 듯이, 산보하듯이, 아니면 노래방에 놀러온 것처럼 즐기는 설교자도 적지 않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사명감이든 영혼 구원을 향한 강렬한 열정이든 또는 청중을 자신의 말로 사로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든 경우가 다르기는 하지만 이런 입장에서는 설교자의 실존적 고민은 별로 엿보이지 않고 대신 신바람이 차고 넘친다. 안타깝지만 기독교 신앙의 근본을 표면적으로만 이해할 뿐 속사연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설교자가 적지 않다. 더 안타까운 일은 모르면 모를수록 더 대중성을 확보한다는 사실이다. 오늘 한국교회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가 얼마나 창조적이지 못하고 상투적인지 보면 이를 확인할 수 있다. 설교의 대중 추수주의와 상품 논리가 왜 나쁜가 하고 생각할 수 있다. 복음은 거룩한 상품이 아닌가. 가능하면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듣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교회에 나온다면 그것이 설교의 근본 목표가 아닌가 하고 말이다. 이런 주장에 내재된 논리는 다음과 같다. 첫째, 복음은 이미 잘 알려져 있으니 이제 필요한 일은 대중에게 쉽게 전달하는 것이다. 둘째, 연예와 오락문화에 노출된 현대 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실용적으로 전달하려면 대중 추수적 접근이 필요하다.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아무리 대중 추수적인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복음이 전달되기만 하면 충분하다. 개그를 하든지 버라이어티 쇼를 하든지 청중을 예수에게 인도하기만 하기만 하면 된다고 말이다. 이런 논리를 무조건 옳다고 생각한다면 할 말이 없다. 저자는 설교 강단이 회중을 웃기고 감동을 주고 정보를 전달하는 곳 이전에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바쳐지도록 손가락으로 하나님을 가리키는 자리라고 말합니다. 설교자도 회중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학자 마르바 던은 고귀한 시간 낭비에서 하나님 중심성이 예배의 핵심 개념이라고 했다. 이 하나님 중심성은 하나님 계시의 존재론적 우위성과 비슷한 것으로 청중 중심주의와 대립적인 개념이다. 예배에서 하나님이 중심이라는 것은 누구나 인정할 것이다. 그렇지만 마르바 던이 사는 미국의 많은 교회를 비롯해 한국의 많은 교회가 이걸 놓치고 있다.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을 중심에 놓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청중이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고 있다.
설교에서 하나님 계시의 존재론적 우위성을 추구한다는 것은 모양을 바꾸는 게 아니라 설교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이다. 청중에게서 성서 텍스트와 하나님께로, 소유에서 존재로 설교의 중심을 옮기는 것이다. 설교의 중심을 설교자와 성서 계시가 아니라 설교자와 청중의 관계에 놓으려는 현대 설교학의 청중 중심주의는 강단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악화시켰다. 오늘 우리 강단에서 하나님의 계시와 케리그마는 실종되고 대중의 종교적 감수성만 넘쳐나지 않는가? 목회자들은 삶과 역사의 깊이와 신비를 생각하기 싫어하고 시트콤과 개그 프로그램에 길들여진 현대인의 구미에 맞는 예배를 드리려 노심초사하고 있다. 소비자가 왕이다 라는 경제 구호가 예배와 설교 현장에서도 진리로 통하는 실정이다. 어떤 설교자는 청중을 한 번은 웃겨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오늘의 설교는 일종의 종교적 여흥으로 진화, 변질, 적응되는 중인지 모른다. 이런 현상이 포퓰리즘의 근본 성격이다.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교하지 않고 청중의 관심에 초점을 맞춘 설교가 선포되고 있는 강단에 대한 비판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고 성찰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경험, 하나님의 말씀 경험은 역사적이다. 그 역사는 하나님의 행위이다. 그 행위가 하나님의 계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하나님은 역사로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역사로 계시하신다. 이런 명제는 성서에도 명확하게 진술되어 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자신을 알리시는 하나님을 구약에서 만난다. 출애굽은 하나님의 구원 행위이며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의 계시이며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은 행위이며 계시이며 말씀이라는 뜻이다. 신약에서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난다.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의 구원 행위이며 부활 자체가 계시이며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토대에서만 성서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다. 역사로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면 역사적 관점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 당연한 논리다. 그것이 성서학에서 말하는 삶의 자리이다.
저자는 설교자들이 설교 편의주의에 빠져서 그간 교인들에게 탈역사된 설교를 해왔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바라보는 성경적 시각을 갖추기 어렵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편적인 은혜와 종교적 갈망을 채워주고 수동적인 관객의 위치에 서도록 회중을 종교 소비자로 만족시켜 왔다라는 말입니다. 성령 의존적인 설교에 대립하는 설교가 청중 중심의 설교라고 앞에서 주장했다. 노파심으로 말하지만 청중에 대한 관심이 무의미하다는 말이 아니다. 청중 과잉이 문제다. 청중 과잉으로 설교자는 성령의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된다. 성령과의 공명이 없이도 얼마든지 설교가 가능하게 되었다. 청중의 반응이 열화와 같기에 설교자의 자기만족이 가능해졌다. 한국의 대중설교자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요구에 딱 떨어지는 설교를 할 줄 안다. 삼박자 축복이라거나 청부론 같은 용어로 포장된 복음이 잘 팔린다. 이런 설교는 불치병도 기도로 치료된다거나 부도 일보 직전의 기업도 기도하면 기적으로 살려낼 수 있다는 확신을 주고 기독교인이 사회에서 고지를 선점해야 하나님의 일을 원활하게 이끌 수 있다는 사명감을 고취시킨다. 청중의 가장 큰 관심인 재산과 건강 문제에 시적절한 답을 제시하는 설교는 재미와 관심을 동시에 불러일으킨다. 강단에서 청중 과잉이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긴 말이 필요 없을 것이다. 과문한 탓인지 하나님 나라, 종말, 창조, 생명, 부활, 삼위일체를 핵심 주제로 하는 설교를 접한 적이 별로 없다. 어떤 본문으로 어떤 설교를 하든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래서 설교자는 청중을 설득하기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 쇼도 마다하지 않는다. 그런 자리에 어찌 성령이 임하겠는가? 오늘의 설교자는 대중 추수주의에 매몰되지 말고 진정한 의미에서 그들과 세계를 살리는 설교에 몰입해야 할 것이다. 그것이 곧 구원론적 설교다.
설교자 자신이 구원론적 지평을 분명하게 확보해야 하며 구원의 현실을 직면하도록 청중에게 도전해야 한다. 구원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다는 사실을 전제한다면 어디에 설교의 초점을 두어야 할지 이미 답이 나온 것이다. 곧 하나님의 행위, 그의 계시, 그의 말씀, 즉 하나님이 답이다. 구원론적 설교는 하나님의 사건에 중심을 둔 설교라 할 수 있다. 신학생과 목회자들에게 설교를 가르치는 스승의 입장에서 한국교회 강단을 향한 매서운 비판을 담은 책이지만 현 상황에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 건 그런 설교자들에게 박수를 보내왔던 청중들에게도 있음을 함께 지적합니다. 청중들이 깨어나지 않으면 설교자들은 계속 거룩한 강단에서 개그를 하고 쇼를 하면서도 교인들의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말에 목을 매게 될 테니 말입니다. 책을 마치며 저자의 대안을 들으면서 한 권의 만나 서른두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설교는 인간을 이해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해하는 일이 행해지는 사건이다. 교회에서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이 모든 인간적인 것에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 대답하는 것이다. 따라서 청중의 심리를 읽으려고 하거나 이른바 인간 이해를 위해서는 이제 모든 노력을 그만두기로 하자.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생활 체험을 불러일으킬 목적으로 강단 위에서 생활 체험을 이야기하는 일, 다른 사람의 것이거나 자신의 것이거나를 불문하고 이나 신앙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을 그만두자. 설교에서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인식, 하나님의 선포가 행해져야 한다. 좋은 저녁 되시고요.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